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삼십이 절입니다. 신약성경 백십오 쪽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더운 여름철 하지절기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자비로운 음성, 부드러운 음성으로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은 남정광 목사가 설교를 하겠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임 집사님 반갑습니다. 예. 김정주 집사님, 어유 집사님이 고개를 끄덕이시네요. 그러니까 고개 끄덕이시는 또 처음 보였네. 야. 예. 어우, 집사님도 그래도 얼굴 표정도 밝고 좋네요. 오늘은 대지에 태양열이 쌓이는 여름의 시작으로 일 년 중 낮이 가장 긴 하지입니다. 하지. 오늘이 하지예요. 이때쯤 모내기도 다 끝내야 돼. 모내기를 이때쯤은 다 끝내야지. 하지가 지나면은 모내기 일 년 농사가 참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아무리 늦어도 이때쯤은 이제 모내기를 다 이제 마쳐야 되는 그런 시기가 이제 하지절기입니다. 하지가 지나면 구름장마다 비가 내린다. 구름장이란 넓게 퍼진 두꺼운 구름덩이를 구름장이라고 하는데, 다음 주부터 이제 또 이제 장마가 시작이 되잖아요. 또 지난주도 비가 많이 왔지만, 하지가 지나면 구름장마다 비가 내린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이제 장마철에 들어서는 겁니다. 우리 금희 권사님은 장마가 오기 전에 양파 이거 다 작업하시느라고 지난주 참 아주 힘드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손에 물집이 생기도록 이거를 다 하시고, 예. 물집이 생기도록 양파 또 담아야 되고, 예. 그래서 지성해요 도와드리지도 못하고, 예. 그래서 예. 뭐하러 와슈 그러면서 재밌게, 예. <laughs> 우리 자영 집사님네도 마늘, 마늘 하느라고 그냥 바빴어요. 마늘. 어, 그 와중에 이제 인증샷도 찰칵 찍고, 예.
우리 김정주 집사님 그 참 귀가 어두우신 간데도 관절도 안 좋으신 마늘밭을 다 정리를 해가지고 양파와 마늘 올해도 이렇게 또 주시니 감사하죠. 우리 김정주 집사님 또 이렇게 귀한 열매 주시니 얼마나 감사해요. 예. 하나님께서 참 우리 참 수고하시는 손길 다 잘 아십니다. 다들 수고가 많으시고 이제 또 우리가 열심히 또 하셨으니까 장마철엔 좀 쉬시면서 제가 이제 몇 해 전에 그 지었던 노래 있잖아요. 아, 소담소담 두런두런 얘기 나누면서. 예. 소담소담이라는 말이 소식을 담고 소식을 담고 <laughs> 그런 뜻이죠. 소담소담 두런두런 얘기 나누면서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지만 함께 모여서 얘기하면서 웃음꽃을 활짝 피우시고 오늘 좀 이렇게 오셔서 좀 육신은 그동안 피곤했지만 활짝 이런저런 소탈한 얘기도 하시고, 예. 그런 의미에서 한번 노래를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우리 또 그를 생각하면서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골 자그마한 예배당 옹기종기 모여 소담소담 두런두런 얘기 나누며 금인의 고추밭에 고추향기 가득 숙인의 마늘밭에 마늘 냄새 풀풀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지만 함께 모여 얘기하며 웃음꽃 활짝 이런저런 소탈한 얘기를 할 때 어느덧 서쪽하늘 해는 저물어가고 정겨운 대화에 밤은 깊어가고 아주 작은 예배당에 웃음꽃 가득 아주 작은 예배당에 사랑 넘치네. 여기 모인 우리에게 주님 축복하시네. 우리 교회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인데, 아니, 예, 박수까지는 뭐 저긴데, <clears throat> 우리 교회 모습, 예. <laughs> 교회는 영혼의 고향과 같아요. 그래서 예, 일주일간 이렇게 열심히 또 먹고 살기 위해서 긴장하고 스트레스 받다가 또 예배당에 와서 얘기하면서 예배드리면서 얘기하면서 웃음꽃 피우고 지치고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는 곳이 그런 어, 곳입니다. 정겨운 대화에 밤은 깊어가고, 예. 밤이 깊도록 우리가 참, 예. 정겨운 대화에 밤은 아주 깊어갑니다. 예. 제가 여전도에 사랑의 교제가 풍성하도록 늘 기도하는데 너무 교제가 풍성해. 그래가지고 밤이 깊어가. 예. 아주 작은 예배당엔 웃음꽃이 가득하고, 예. 참 웃으셔야 돼, 웃으셔야 돼. 예. 우리 모두가, 하나님 우리 모두가 행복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자녀들이 뭐 행복한 걸 시샘하거나 그러신 분이 아니시고 행복하기를 원하셔서 하나님 우리를 행복하게 하시려고 당신의 축복을 내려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축복의 씨앗을 골고루 뿌려주세요. 그런 자비로우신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왜 이렇게도 믿음이 적으냐? 오늘 피었다가 내일이면 아궁이에 던져질 들꽃도 하나님께서 이처럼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에게야 얼마나 더 잘 입혀주시겠느냐. 예, 공동번역이죠. 왜 이렇게 믿음이 적으냐? 어? 하나님이 다 이렇게 보살펴 주시는데. 여러분, 들풀에 깃든 사랑 아까 노래 부르셨죠? 예. 하나님이 저 우리 사택 앞에 이렇게 참 그 틈새를 비집고 이렇게 풀이 돋아났어요. 아주 그냥 참 끈질긴 생명력, 이런 들풀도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보살펴 주시고 입혀 주시고, 하물며 우리 너희들일까냐, 너희들 하나님이 안 입혀 주시겠느냐 그런 뜻이죠.
오늘 피었다 지는 들풀도 이 피는 하나님, 진흙 같은 이 몸을 정금 같게 하셨.
그래서 사택 앞에 참 이렇게 들풀이 예쁘게 이렇게 참 피어 있는 게 참 이쁘더라고. 이쁜데 우리 강 집사님이 어저께 그냥 사정없이 베어버리더라고요. 불도저 강께서 사정없이 그냥 거기를, 그래서 저걸 얘기를 할까 말까 하다가 놓쳤어 제가. 하고 좀 파릇파릇 참 이뻤는데 그걸 막 베버리더라고요. 강 집사님이 오늘 일 때문에 일은 잘하세요. 일은 참. 우리 장미가 이뻤잖아요. 막 비가 내리니까 다 막 상하고 그랬는데 그거 다 이렇게 정리하고 구석구석 가지치기 하고, 강장이 일은 참 잘합니다. 예배당 방수 작업하는, 어저께 또 방수 작업한다고 다 우리 감독님이 딱 이렇게 감독하시는 가운데 다 이렇게 하고 일은 잘하세요. 예. 누님이 주변에 많아서 그렇지 일은 참 잘하십니다. 주변 여기저기 <laughs> 누님, 이 누님 저 누님 좀 많은데 벤치도 벤치도요 새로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이거 벤치를 아 이렇게 떨어져 군청에서 이렇게 해놓은 걸 딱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이제 가운데 파라솔 하나 딱 놓으면은 이렇게 또 되고, 예. 우리 또 이렇게 열심히 또 이렇게 집사님들, 우리 상곤 집사님 지금 앞에도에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데 할까 말까 하시다가 이제 하나님이 들, 들풀도 입히시는데 풀꽃이라고 하는 나태주의 그런 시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가 문제의 자녀들이라고 할지라도 자세히 이렇게 보면 또 오래 보면 사랑스럽고 너도 그렇다. 우리 아이들 저 뒤에서 떠드는 아이들 자세히 보면 오래 이렇게 저 이렇게 보면 참 사랑스럽고 참 예쁘고 풀꽃이라는 그런 시입니다. 예. 아, 온 우주의 삼라만상이 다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하나님의 다 이 참 들꽃을 보고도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이거를 감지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이런 꽃을 보고 또 새들을 보고, 그것은 이제 생태적인 감수성이다. 이 생태적인 감수성, 들풀을 보고 하나님의 사인을 읽어내는 거야. 아, 하나님이 기르시는구나. 하나님이 기르시는구나. 이것을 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어요. 꽃을 보고. 이런 생태적인 감수성이 발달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사인을 더 잘 읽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온 우주 만물을 바라보고 주의 사인을 읽어내고 아름다움에 감격하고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다고 고백하는 그런 그런 마음, 생태적인 감수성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영적인 감각에 이렇게 참 예민하고 발달할수록 사람이요 어떻게 되냐면 보이는 것에 연연하거나 집착하지 않고 떠나가게 할 줄 알고 여기서부터 치유가 발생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마음이에요. 그런 자비로운 마음이 되는 거예요. 넓은 마음이 되는 것이죠. 이런 감수성이 발달하면 할수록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둥글게 둥글게 자기 길을 잘 행로를 찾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시인은 종이에서 구름을 본다 그래요. 시인은 종이에서 구름을 본다. 왜냐? 시인은 종이가 된 나무를 보고 나무를 키운 비를 보고 비를 보낸 구름을 보는 것이죠. 구름을. 그래서 우리가 쑥쑥 자라는 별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키우시는 세밀한 손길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고, 또 옹골찬 양파를 보면서 야, 이 하나님이 키우셨구나. 코끼리 마늘 보면서, 예, 우리 영인의 코끼리 마늘이, 영희, 예, 영희 집사님도 코끼리 마늘 이렇게 코끼리 마늘 들어보셨나요? 마늘이 아주 굵고 커요. 예? 아, 그래요? 예, 구워 먹으면 참 맛있대요. 한번 줘보세요. 예, 그래서 코끼리 마늘 구워 먹으면 참 맛있는데, 그 하나에 담긴 모든 것을 보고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을 보고, 그리고 마침내는 모든 것이신 하나님을 보는 것이죠. 오늘 들에 서 있다가 내일이면 아궁이에 던져질 풀까지도 하나님께서 이처럼 입히시는데 너희 얼마나 더 잘 입히시겠느냐. 믿음이 약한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요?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근심하지 말아라. 먹고 마시는 일에 집착할 때 우리는 더 크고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되는데, 그것은 의로움과 하나님의 사랑의 실천. 예수님은 아주 단순한 어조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단순하게. 아무것도 걱정할 거 없다. 모든 일이 잘 될 것이다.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를 돌보고 계신다. 걱정하지 말고 여유를 갖고 지내라. 근심하지도 말아라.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아시는 거예요. 우리가 뭐가 필요한지, 뭐가 이렇게 또 우리에게 아, 요구되는 것인지 잘 아신다는 것이죠. 우리 지난번 우리 집사님, 권사님, 우리 임 집사님 그 고구마를 심고 걱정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너무 아주 햇빛이 너무 내리쬐서 이렇게 심어놓으니까 고구마가 다 이렇게 벌써 힘이 없고 다 쓰러져서 거의 죽게 되었어요. 고구마를 심었는데 물도 없고 고구마를 심었는데 이 넓은 땅에 이 고구마를 심었는데 걱정이 많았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 집사님 다 죽었네, 다 죽었어 그러셨어요. 다 죽었다 그랬어요. 아, 올해 다 죽었네, 다 죽었네 그랬어요. 그때 우리 권사님이 걱정 마세요, 다 살아날 거예요. 예. 권사님이 아주 믿음이 충만하게 아, 걱정 마세요, 다 살아날 거예요 그러시더라고. 그러더니 며칠 한 칠십 퍼센트는 살 것 같네요 그래요. 칠십 퍼센트. 점점 믿음이 떨어지셔. 그래서 야, 그래서 어, 저, 저번에는 아주 충만했는데 이번에는 한 칠십 퍼센트만 샀네. 그래서 제가 비가 와, 많이 왔잖아요 지난번에. 그래서 가봤어요. 과연 살았나 죽었나 가봤더니 백 퍼센트 다 살아있더라고요. 다 이렇게 이렇게 살아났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이 다 하시고 도와주신 줄로 믿습니다. 죽고 사는 건 하나님께 달려있는 거예요. 예. 더 물어주셨어요. 우리 유권사님 옆에 고구마가 그냥 미리 심어놓은 건 아주 그냥 더 물어주셨다. 더 물어. 하나님이 더 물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찔끔찔끔 주는 게 아니라 풍족한 은혜인데, 다윗이 범죄했을 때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뭐라 그러냐면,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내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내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네가 부족했다면 이것저것 더 주었을 것이다. 하나님이 풍성한 은혜를 주셨다. 어? 풍성한 은혜예요. 풍성한 은혜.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찾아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곁들여서 받게 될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찾으면 이런 것도 곁들여서 받게 될 것이다. 걱정 없는 삶의 비결은 뭐냐면요, 여러분 근심하지 말라고 하셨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고 세상 백성들이 하는 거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걱정 없이 사는 삶의 비결, 그건 뭐냐? 묵묵히 쭉 자기 길을 쭉 가는 거야. 묵묵히 쭉. 삶이 힘들고 고달플지라도 자신의 현재에 참 적응을 하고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들이고 지금을 가장 좋은 때로 인식하면서 기쁨으로 쭉 가는 거예요. 그래서 무신경의 원리 이런 게 있어요. 무신경의 원리. 신경을 쓰지 말아라. 무신경의 원리라는 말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일들이나 어떤 것들은 오히려 신경을 쓰지 않고 내가 내 할 일을 그냥 쭉 해나갈 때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따라와. 내가 열심히 성실하게 살면 따라온단 말이에요. 반대로 어떤 것들은 막 얻으려고 막 하고 온갖 신경을 다 이렇게 썼는데 그것들이 오다가도 떠난다는 거예요. 무신경의 원리, 무관심의 원리. 예.
우리가 너무 돈을 버는데 돈, 돈하고 마음 안에 오로지 돈에 대한 생각만 갖고 그 집착을 갖고 아, 그러면은 돈이 내 영혼을 지배하기 시작하잖아요. 돈이 내 영혼을 지배하기 시작하고 돈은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따라오게 하는 것인데 아, 따라가다 보니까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입니다. 돈을 따라다니다가 길을 잃고 신앙을 떠나서 결국 격심한 고통을 겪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목적이 돼서 가면 안 되고 돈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버는 과정을 사랑하는 거예요. 돈을 버는 과정. 그러다 보면 내가 돈을 버는 과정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가면 하나님의 뜻이 있는 사람에게는 큰 돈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과정, 일하는 과정들을 사랑하라는 것이죠. 우리 소리샘 보청기 정봉순 대표님, 어, 이렇게 우리 두 분 이렇게 오셔서 참 이렇게 또 무안에 오셔서 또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이렇게 오신 줄로 믿습니다. 제가 또 한편으로는 좀 죄송한 마음도 들긴 해요. 너무 이렇게 막 이렇게 후려치니까 제가 죄송해서 너무 무리한 요구를 드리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하는데 또 우리 집사님이 괜찮다 그러셨잖아요. 그래서 했는데 참 근데 이제 우리 집사님이 참 이렇게 우리 또 하루라도 먼저 봐드리려고 어저께 밤에 오셨잖아요. 어저께 오셔서 또 일로 가셨다가 또 여기 오셔서 밤늦게까지 우리 임 집사님, 김정주 집사님 이렇게 하시고 다 하고 오늘도 이제 또 점검하시고 이제 또 돌아가실 건데 아, 이 돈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섬김의 손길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열린 귀로 살아가는 분이 계신다면 귀가 열리면 관계가 열리는 거거든요. 귀가 열리면 관계가 열려요. 귀가 열리면 관계가 열립니다. 우리 정봉선 대표님 형님이 우리 저기 정봉호 목사인데 우리 이천십일 년, 이천일 년도 기호가 이천이 년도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기호 태어나기 전에 정봉호 목사님 큰딸 은현이가 결혼해가지고 딸인가 아들인가요? 예. 그렇게 아기도 낳고 그랬는데, 예. 그래서 이제 다 가정에 이렇게 어저께도 우리 김정주 집사님 예, 이렇게 가셔서 다 테스트 해드리고, 근데 이제 주변에서 많이 도와드려야 돼요. 주변에서 많이 가족들이 우리 이권사님도 소리 좀 낮추시고, 물론 이해가 갑니다. 이제 안 들리시니까 소리를 그렇게 하시는데, 예, 좀 낮추시고 부드럽고 자비로운 말씀으로 좀 해주시고, 예. 주변에서 많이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귀가 열리면 관계가 열릴 줄로 믿습니다. 귀가 열리면요, 관계가 열려요. 그분의 의로움을 찾다 보면 생각지도 않게 그분께서 우리 삶에 역사하시면서 계획하시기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가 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리는 것이에요.
나를 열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리면 하늘의 소리를 듣는 것이고 그런 귀가 열리는 것이고 하늘의 기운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열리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어두웠던 나의 눈이 열리고 막혔던 귀가 열렸네.
열려라 해바다 열려라. 예. 막혔던 귀가 열렸네.
답답했던 나의 마음이 열리고 나의 영혼 살리네.
나의 영혼을 살리나.
열려라 해바다 열려라.
김정주 집사님 귀가 열리고 또 관계가 열리고 가족관계가 열리고 하늘의 관계가 열려서, 예. 오늘 김정주 집사님 살짝 웃으시면서 예, 들으십니다. 예. 우리 정봉성 집사님 사업도 열리고 관계도 열리고, 예. 가족관계가 아름답고 인간관계가 아름답고 삶이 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내가 행복해져야지라고 이렇게 행복에 대해서 집착하면요, 오히려 나의 그런 불행한 모습만 이렇게 드러나게 돼요. 그런데 내가 거기 무신경의 원리예요. 무관심의 원리. 내가 자연스럽게 자녀를 사랑하든지 누구든 사랑해보면 행복은 어느새 조용히 내 곁을 찾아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쭉 나의 길을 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쭉 올인을 하면 다른 것들이 보너스처럼 더해져서 예상치 못한 기쁨으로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우리가 먼저 그 나라, 그 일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찾으면 쭉 가면, 묵묵하게 가면 하나님께서 이것저것 다 채워주십니다. 예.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찾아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곁들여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를 찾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소중히 간직하고 살려는 자세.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러니까 귀를 기울이셔야 돼요. 귀를 기울이시고 말씀을 이렇게 담아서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자세. 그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지요. 덧붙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무서워하지 마라. 여러분, 무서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세상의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 올지라도 무서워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라는 게 그 복음이에요. 그러면서 너희는 내 아버지의 복을 받은 사람들이니 와서 세상 창조 때부터 너희를 위하여 준비한 이 나라를 차지하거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 너희를 위해서 준비한 이 나라를 차지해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여러분, 주님의 길을 가는 것을 무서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내가 여기 가서 손해가 많다? 아, 그런 거 무서워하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올인을 하시면 하나님이 다 채워주신다니까요. 악마는 우리에게 어때? 무섭지? 그렇게 얼마나 응? 하면서 근심을 줘요. 세상은 자꾸 무섭지 그래요. 근데 주님은 무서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라는 것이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근심하거나 무서워하지 말고 좀 손해가 나도 좀 손해가 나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귀가 열리고 관계가 열리고 삶이 아름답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귀가 열리고 관계도 열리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문도 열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복되고 아름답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